네, 안녕하십니까. 토지스쿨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농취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취증을 말씀드리기 앞서 한마디만 얘기 드리자면은, 저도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제 각종 세미나, 영상 이런 걸 찾아보게 되는데요. 이제 세미나나 영상 이런 걸 듣다 보면은 잘 모르시는 기초 지식이 없는 분들이 들었을 때 이런 내용들을 이해할 수 있을지, 용어도 생소한데 이런 내용들을 어떻게 이해하실지 많이 궁금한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이 물론 토지라는 게 외워야 될 것도 많고 알아야 될 것도 많지만 좀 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좀 편하게 설명드리고자 하는데 목적이 있거든요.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들도 많고 지식이 많으신 분도 많지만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제가 꼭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 점 좀 한마디 얘기 드리고 싶었고요. 농취증이 뭐냐? 그러면 농취증에 대해서 농취증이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농취증은 줄임말인데요. 농지취득 자격 증명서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농지를 취득할 때 필요한 서류입니다. 농지라 하면 어떤 것인지 아세요? 농지는 전, 답, 과수원을 말합니다. 이런 지목에 돼 있는 토지를 매입하실 때는 이 농취증이라는 것을 발급받아야 하세요. 원래 이제 토지를 매입 시 임야나 대지 같은 경우에는 신분증이나 계약서, 돈만 있으면 이제 사실 수 있는데요. 농지는 이 계약서, 등본, 신분증, 돈 이외에 이 농취증이라는 거를 추가로 제출해야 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얘기 드리자면은 농취증이 자격증이라든지 어떤 서류인 줄 알고 계시는데요. 등기 이전할 때 첨부 서류일 뿐입니다. 계속 그래서 농취증을 한번 발급받았다고 해서 다른 토지를 또 매입하실 때, 아, 난 농취증이 저번에 했으니까 이번엔 필요 없겠지, 이런 것은 아닙니다. 농지를 매입하실 시 계속 농취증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농취증을 어떻게 발급하는가, 농취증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주로 대부분의 이제 매입하시는 분들은 법무사를 이용해 비용을 들여서 하고 계시는데요. 우리가 비용을 들여서 누구한테 맡긴다 하더라도 내용을 알고 맡기는 거하고 내용을 모르고 맡기는 것은 크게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그에 대한 내용을 알고 넘어가도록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취증을 어떻게 쓰는지, 어떻게 작성하는지 한번 볼 텐데요. 네이버에서 농지취득 자격증명서 신청서라고 하시면은 양식이 나옵니다. 양식을 한번 크게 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농취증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농지취득 자격증명서, 성명, 이름 써야 되고요. 주민등록번호 써야 됩니다. 주소, 농지 취득자의 주소를 적는 거고요. 근데 간단한 인적사항 적는 겁니다. 그래서 농지를 사는 그 농지 해당 주소를 여기다 적는 겁니다. 농지 주소를 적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농지를 사는 이유가 뭔지, 목적이 뭔지 우리가 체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농업 경영용이 있고요. 농지 전용용이 있어요. 또 시험, 연구, 실습용 등 주말 체험용 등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이 4가지에서 우리가 여기서 알고 가야 되는 점은 1000제곱미터까지는 이 주말 체험 영농용으로 농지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도시민이 농지, 도시 외 지역에서 농지를 한 번씩 주말마다 가서 체험해 볼 수 있게끔 농촌 활성화 정책으로 해서 이런 게 생긴 건데요. 그러니까 농지를 내가 한 번씩 가서 텃밭 할 수 있고 이렇지 않습니까? 이것을 1000제곱미터까지는 농지 체험 영농용으로는 허용해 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1000제곱미터면 약 300평 정도가 됩니다. 300평까지는 주말 체험 영농용으로 구입할 수가 있고, 그 이후에는 이 농업 경영용으로 농지를 취득하게 됩니다. 그럼 이 차이가 뭐냐? 중요한 건데요. 주말 체험 영농용은 거리 제한이 없습니다. 거리 제한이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재촌 자경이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재촌은 가까이 30km 이내에 있는 토지를 말하는 거고요. 자경은 스스로자, 자기가 직접 농사 짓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 주말 체험 영농용으로 농취증을 발급받았을 때는 내가 서울에 있더라도 제주도에 있는 토지나 강원도에 있는 토지나 전라남도에 있는 토지나 이 멀리 있더라도 거리 제한이 없기 때문에 사업용 토지로 인정받습니다. 사업용 토지가 뭐냐? 이 토지를 목적에 맞게끔 사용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사업용 토지가 됐을 때 추후에 매도 시 양도소득세가 감면됩니다. 내가 토지를 사서 활용을 안 한다. 그럼 비사업용 토지가 되는 거죠. 비사업용 토지가 되면 나중에 토지를 매도 시 10% 추가적으로 세금을 내게 됩니다. 수익이 있었을 시. 그래서 내가 어디에 농지를 사겠다, 내가 강원도에 농지를 사겠다, 내가 제주도에 농지를 사겠다 라고 하셨을 때 1000제곱미터 한 300평 이내까지는 사업용 토지로 인정받기 쉽다는 거죠. 토지를 봤을 때 어떤 토지가 한 250평이고 어떤 토지는 한 320평이다. 이 두 토지에서 내가 뭐 고르자고 할 때 320평 토지가 조금 가격이 싸더라도 내가 활용을 하지 못한다면 추후 매도 시 비사업용 토지가 돼서 양도소득세를 더 내게 되는 거죠. 이런 점들을 고려하고 구입하는 거하고 잘 모르신 상태에서 구입하게 되는 거하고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얘기 드리고 싶었고요. 300평 이상 되는 토지는 주말 체험 영농용으로 농취증을 발급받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농업 경영용, 내가 이 농지를 이제 활용하겠다. 농기계는 몇 대를 써서 인력을 얼마나 투입해서 어떤 농사를 짓겠다 라고 추가적으로 서류를 작성해야 됩니다. 농업 경영 계획서라고 해요. 주말 체험 영농용으로 받았을 때는 농취증 이 한 장으로만 신청서를 내면 농취증이 나오고요. 1000제곱미터 이상 농지를 사게 되면은 농업 경영용으로 발급을 받게 되십니다. 농업 경영용으로 발급을 받게 되면은 내가 직접 농사를 지어야 되고 그 해당 지역 근처 30km 이내에 거주하여야 사업용 토지가 되기 때문에 사업용 토지로 인정받는 게 약간은 좀 더 어렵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재테크 시 농지를 투자할 경우에는 1000제곱미터 이내로 농지를 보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한 가지 더 얘기 드리자면 이 부분에서 개인별이 아니고 세대간입니다. 세대간. 세대간. 그래서 결혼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와이프가, 부인이 한 200평이 있다. 660제곱미터의 농지가 있다. 그 이후에 또 추가로 농지를 구입하시게 되시 100평 정도까지만 주말 체험 영농용으로 되고요. 또 200평을 구입하게 된다. 그럼 그 다음 토지는 농업 경영용으로 농취증을 발급받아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개인이 아니라 세대 간이다. 이 점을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그 농취증은 해당 서류, 이 서류를 농지가 있는 해당 읍면 동사무소에 제출하시게 되면은 4일 이내에 서신으로 농취증이 발급을 받게 되는 거죠. 또 이거를 가지고 등기소에 가서 명의 이전할 때 필요한 첨부 서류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서 1000제곱미터가 이상일 시는 농업경영계획서를 발급받아서 같이 첨부해야 되는 거죠. 농업경영계획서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농업경영계획서. 여기 보시면 농업경영계획서라고 있죠. 1000제곱미터 이내까지는 주말 체험용으로 아까 농취증 한 장만 작성하시면 되고, 1000제곱미터 이상일 때는 이 농업경영계획서까지 작성하셔야 이제 농취증이 나온다라는 거. 이거 보시면은 농업경영계획서 특별한 거 없습니다. 내가 어떤 토지를 얼마큼 사서 어떻게 농지를 활용하겠다, 어떤 기계로 어떤 노동력, 내가 뭐 고용도 해서 돈을 사람 인건비를 주면서 농사를 짓겠다, 이런 것을 작성해서 내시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좀 아셔야 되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농취증에서 만약에 제가 이제 전라도에 토지를 구입한다고 농지를 이제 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해당 면사무소에 가서 농취증 발급하러 왔습니다 라고 하면 담당자가 있는 거죠. 그 담당자 앞에서 농취증을 작성하고 이제 서류를 제출하면은 이제 공무원분들이 농지를 취득하게 되는 목적이 무엇인지 이렇게 이유를 물어보는 거죠. 근데 거기서 저희가 재테크하는데 재테크하려고 농지 사는 건데 농사 지으려고 사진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토지 투자 시 농지를 삽니다 이렇게 말하시면 안 되는데, 이제 솔직하시고 이러신 분들은 간혹 그런 경우 있다고 하시고 해요. 그러면 이제 담당자가 농취증 발급하는 걸 반려하는 거죠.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원래 농지를 취득하는 이유 자체가 농지를 활용하기 위함인데 그 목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농취증이 그 해당 공무원은 자기 업무기 때문에 반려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러면 내가 잘 모르는 지역에 가서 농취증을 발급받는 거 잘 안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효율적인 거는 그 해당 지역의 법무사에 일정 비용을 주고 농취증을 발급받는 겁니다. 법무사에 의뢰하면 비용은 더 들겠지만 어떻습니까? 법무사 직원은 이런 농지 농지를 취득하는 의뢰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법무사 직원이 계속 해당 면사무소나 동사무소에 가서 농취증을 발급받습니다. 그러면 농취증 담당 공무원도 저 사람은 법무사 직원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이런 질문 같은 걸 얘기하지 않거든요. 아, 대신해서 위임해서 왔구나 라고 생각해서 농취증 발급이 좀 더 용이한 겁니다. 그래서 어쩔 때는 본인이 가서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지만 또 때로는 약간의 비용을 들여서라도 이 해당 업무를 처리하는 게 더 효율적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도 돈 주고 시키면 되는 거긴 하지만 내가 이 내용을 알고 시키는 거하고 잘 모르고 그냥 시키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으니까 이 농취증을 제가 이제 영상을 찍게 된 목적이고요. 그래서 농취증은 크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뭐 경매나 이런 거에 보면은 일주일, 7일 이내에 농취증을 제출하지 않으면 보증금 몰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뭐 농취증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웬만하면 발급이 되고요. 근데 다만 이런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현황이 농지로 인정이 돼야지 농취증을 발급해 주는데 지목은 전답 과수원으로 되어 있지만 현황이 농지가 아닌 겁니다. 그러면 담당 공무원은 현황이 농지가 아니기 때문에 농취증을 줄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얘기를 <clears throat> 반려되는 이유를 내가 경매를 낙찰받았을 시 <clears throat> 이 사유를 제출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해당 면사무소에서 동사무소에서 이런 이유로 농취증을 발급해주지 않으니 이 경매 낙찰된 것을 인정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안 된다면은 추후에 행정소송으로 가게 되면은 농취증은 거의 99% 이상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초보분들이나 이제 시작하는 단계의 분들이 그런 좀 권리관계가 얽혀있는 토지를 보시기보다는 좀 더 쉬운, 좀 투자성이 있는 지역에 좀 어떻게 보면 가까이 우리가 알 수 있는 좀 이런 쉬운 농지를 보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업이 아니잖아요. 업이면 어려운 거를 하고 남들이 안 하는 걸 해야 수익률이 크지만 그게 아니고 이제 재테크의 하나의 방법으로 보신다면은 이 정도만 아셔도 충분히 농지 취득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어떻게 농취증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나요? 농취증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알고 싶으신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거나 저희 토지스쿨 카페 오셔서 얘기 주시면 언제든지 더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